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욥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잠깐인가 영원인가. 아무리 우울함이 크고 괴로움이 많을지라도 지나고 나면 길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개월도 순식간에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일 년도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 년도 어느 순간에 흘러간 것처럼 느껴지죠. 세상의 삶은 잠깐입니다. 행복한 순간도 잠깐이고 아프고 슬픈 순간도 잠깐입니다. 잠시 스쳐가는 세상의 삶보다 중요한 것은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악인이 번성할 수 있으나 잠깐이기에 악인의 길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잠시 고난의 삶을 살더라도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요. 사 절입니다. 네가 알지 못하느냐? 예로부터 사람이 이 세상에 생긴 때로부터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칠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에 보이는 환상처럼 사라지리라. 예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부터 영원히 사람이 세상에 살기 시작할 때부터 영원히 악인의 이김은 잠시입니다. 경건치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입니다. 악인이 떵떵거릴 때에는 악인이 영원히 이긴 것처럼 느껴져 괴롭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잠시입니다. 조금만 시간이 흐르면 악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지요. 때로는 경건치 않는 자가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래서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이 잠시 갈등을 느껴도 순간입니다. 경건하지 않는 자의 즐거움은 눈 깜짝하는 것과 같이 순간에 불과합니다. 설령 경건하지 않는 자들이 자신을 포장하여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친 것처럼 보일지라도 조금만 지나면 자기의 배설물처럼 영원히 망하게 됩니다. 누가 자기의 배설물을 가지고 살아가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시간이 지나면 배설물이 되어 버려야 합니다. 악인들의 존귀와 형통은 음식처럼 잠시 누리는 것이요 곧 배설물이 되어 버림을 받지요. 악인들의 영화는 꿈과 같습니다. 꿈에 아무리 좋은 곳에서 좋은 것을 누리고 존경을 받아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꿈에서 깨어나면 그만 아닙니까? 잠시 꿈에서 좋았던 것은 현실에서 찾지 못합니다. 악인들의 자랑은 꿈과 환상과 같아 영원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의 자랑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아침 안개 같지요. 영원한 것은 믿음 안에서 행하는 의인의 삶입니다.
악인들의 잠깐의 자랑을 부러워하지 말고 영원히 의인들의 삶을 살아감이 참된 지혜이죠. 영원을 바라보며 의인으로 최선의 삶을 사는 모든 분들 잘하는 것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악인의 영화는 잠깐임을 깨닫고 의인의 삶은 영원함을 알고 의인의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뭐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을 생각하며 의인으로 살아갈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영혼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주소서. 둘째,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복음을 증언하게 하소서. 찬송은 오백십오 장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말씀 사랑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